비가 이렇게 오는데도 꿀벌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. 스타트하고 있고 이 벌통 안에서는 지금 꿀향이 납니다. 이야, 비가 오는데도 꿀벌들이 안녕 하고 나가고 있어요. 나와줄래? 나 나가야 되거든 하면서 소문에서 나와서 바로 슝 하고 날아갑니다. 슝 하고 날아가고 밖에서 했던 애들은 밑에 떨어져서 올라가고요. 이야, 나간 애들은 한 번만에 슝 하고 <laughs> 소문에서 탁 나가고 있어요. 이야, 얘네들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비 오는 날인데도 얘네들이 이 정도 비는 괜찮은가 봐요. 이야, 꿀벌들 대단하다. 맞죠? 대단합니다. 우리 꿀벌들 정말 대단해요. 그래서 비 오는 날 뭐 하나 싶어서 한번 와봤거든요. 우리 애들 뭐 하노 싶어가지고 왔더만 얘네들이 이렇게 아침에도 나갑니다. <laughs> 고마워 얘들아. 어제 제법 꿀을 채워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는 야, 약간 오늘 하면 약간 봉해지겠어요. 비가 많이 오지 않고 사부작 사부작 오면 꿀벌들이 나가는데 그래도 기다려 주려고요. 이제 아카시아 꿀도 다 돼가거든요. 다 돼갑니다. 꿀벌 <laughs> 안녕. 비가 오는 날에도 나는 하늘을 날 거야. 내가 원하는 꿀벌 나는 정말 알고 있어. 내가 좋아하는 아카시아 꿀 찾으러 갈 거야. 비가 와서 내 날개가 젖어도 난 갔다 올 거야. <laughs> 아유 정말 아줌마는 <laughs> 맞지? 어찌됐든 간에 살아있는 동안 꿀벌들의 수명이 정해져 있거든요. 꿀벌들이 자기들의 삶을 다 하고 나서 나갈 때는 또 집 앞에서 죽는 게 아니라 조금 집에 떨어져 있는 데서 죽더라고요. 꿀벌들의 삶이 그래요. 모든 게 다 자연은 다 순리대로 가고 있어요. 안녕. 꿀벌 안녕.